문제 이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총급여액에 따라 근로장려금이고요. 뭐 연동이 연결이 되는 뭐 그런 거고, 딱 보니까 뭐 이렇게 뭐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뭐 그러네요. 아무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을 산정한다고 하네요. 어, 이천십팔 년 총급여액이 천이고 자녀가 한 명인 가구 이천십구 년 근로장려금 백십만 원이었는데 자녀가 한 명이면서 총급여액이 천만 원 이쯤에 있겠네요. 그럼요, 근로장려금은요 어, 백사십만 원이다. 기억 맞겠고요. 자, 이천십팔 년 총급여액이 팔백만 원 이하인 무자녀 가구는요, 여기까지네요. 어, 총급여액이 많을수록 근로장려금이 많다는데요. 자, 여기까지는 총급여액이 많을수록 근로장려금도 올라가는데 여기 사이에서는요, 총급여액이 많은데도 근로장려금은 정체되어 있죠. 그러므로 총급여액이 많아도 근로장려금이 많지 않은 경우도 있으니까 니은 보기 틀렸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총급여액이 이천이백만 원이고 자녀가 세 명 이상인 가구에 이천십구 년 근로장려금은 뭐 이쯤 되겠네요. 이천십팔 년 총급여액이 육백만 원이고 자녀가 한 명인 가구의 근로장려금보다 한 명이니까 여기 그러면요, 딱 보더라도 바로 차이가 나는 게 보이죠. 근로장려금보다 적다. 디귿 맞겠고요. 리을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총급여액이 이천만 원인 가구의 경우 자녀가 많을수록 근로장려금은 많다 했는데, 자, 자녀 이 인, 삼 인은 많아진 게 맞는데 어, 무자녀와 일 인일 때가 동일하죠. 그러면 자녀가 많을수록 근로장려금이 많다? 틀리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기역 디귿 일 번 되겠습니다. 네, 문제 이십삼 번의 정답 일 번이었습니다..